네, 안녕하십니까, 붐톡입니다. 스타크래프트 투 협동전 임무, 이번에 보여드릴 사령관은 케리건입니다. 레이너랑 비교를 하자면은 레이너는 이제 유닛하고 상단 인터페이스, 즉 패널을 이용할 수 있었는데, 케리건 같은 경우는 유닛 및 케리건이라는 영웅 유닛 자체를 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식의 사령관인데요. 자, 그러면 쓸 수 있는 유닛은 저글링, 여왕, 히드라리스크, 뮤탈리스크, 그리고 무리군주, 울트라리스크, 예, 감시군주, 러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오메가망, 이게 처음에는 땅굴망으로 나오는데 나중에 이제 레벨업을 하면 오메가망으로 이제 detector 용도로도 쓸 수 있으니까요. 아주 중요한 예, 구조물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위신과 마스터힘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신 같은 경우는 다 뚫었습니다. 네, 진짜 다 써봤는데 일 위신 빼고 다 좋아요. 왜 일 위신이 안 좋냐? 일 위신은 땅굴망이랑 오메가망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detector를 이제 활용하려면 감시군주를 써야 한다. 근데 감시군주 쓰기는 좀 귀찮은 면이 좀 있어서 예, 저는 일 위신을 사용하지 않고 영, 이, 삼 이런 식으로만 사용하는데 그 중에서 삼 위신을 제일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마스터힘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마스터힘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 거는 케리건 공격력을 찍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케리건은 이제 스킬을 이제 난사하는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공격력보다는 에너지 재생에 몰빵을 했고요. 두 번째 마스터힘 같은 경우는 어 이거는 좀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전투 유닛 베스핀 가스 비용이랑 이 강화된 구속의 파동, 어떻게 보면 케리건의 궁극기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어, 위에 거는 십이, 아래 거는 십팔 이런 식으로 찍었고요. 세 번째 마스터힘 같은 경우는 어, 효율적 진화에다 몰빵을 했습니다. 이제 초반에 업그레이드를 빨리 찍어가지고 유닛을 빨리 초반부터 강화시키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효율적 진화에다가 몰빵을 했고요. 뭐 굳이 그냥 업그레이드 설렁설렁 하고 싶으시면 아래 거에다 찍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마스터힘과 위신까지 전부 다 확인을 했고요. 자, 무슨 맵에서 해볼까 했는데 어, 어, 요거 좋다. 공허의 출격. 자, 공출 맵에서 케리건 삼 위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공허의 출격 맵에서 아군 사령관 한과오노. 아, 아주 베스트하다, 베스트. 자, 시작됐습니다. 자, 초반에는 대군주를 먼저 뽑은 다음에 일벌레를 생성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자, 이렇게 드론을 두 마리 뽑고, 아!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케리건 할 때 중요한 점! 첫 공세만 막아주세요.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laughs> 이거 무조건 쳐야 해요. 안 그러면 어 힘들어 힘들어. 이게 뭐냐면은 케리건은 어, 삼 분대, 이 분 삼십 초대에 오는 극초반 공세를 못 막아요.
중앙 차원호가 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어, 병력도 못 뽑고 케리건도 사 분대에 나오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군한테 맨 처음만 예, 부탁을 해줘야 한다.
광물 충분치 않음.
자, spawning pool 짓고 가스 건물은 나중에 지어야 한 게 뭐냐면은 케리건 같은 경우는 이제 스텟먼, 자가라, 아바투르 이런 다른 사령관들에 비해서 일벌레 나오는 속도가 엄청 느립니다. 거의 그냥 ladder급이에요. 예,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 그러면 여왕을 사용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저는 여왕 아예 안 씁니다. <laughs> 저는 여왕을 아예 사용하지 않는다. 자, hatchery 하나 더 지어주고 저글링 두 마리 찍어주고 그 다음에 overlord 찍고 예, 일벌레 소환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가스 건물 지어줘요. 원래 spawning pool 짓자마자 바로 그냥 가스 건물 지었어야 했는데 예, 깜빡했네. 자, 저글링 네 마리가 됐죠? 그러면은 이 멀티 지역 이렇게 깨주시고, 자, 가스캐라 친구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어, 지뢰 잘 깔았네. 좋아, 좋아, 좋아. 자, 가스가 딱 백을 찍었을 때 번식지로 예, 변이시켜줍니다. 어, 벌써 깼네? 오, 되게 빨리 깼는구나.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적 프로토스 신호 감지.
아, 이번에는 프로토스 공세인데, 아, 폭풍포위라. 이번엔 좀 스카이네요. 아, 하지만, 예, 케리건을 하면서 스카이든, 예, 지상이든 그렇게까지 상관은 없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아, 케리건 나왔다. 자, 케리건 모습을 보시면요. 예, 삼위신이기 때문에 인간형입니다.
여기까지 왔군.
예.
말해.
왜 제가 삼위신을 쓰냐면은, 어, 그냥 보통 칼날 여왕 폼의 케리건은, 어, 스킬로 지상군밖에 때리지 못해요.
말해봐라.
하지만 삼위신의 케리건은 공중병력도 때릴 수가 있다 이겁니다. 어...
뭐지?
야, 케리건 일로 와라. 초반엔 진짜 케리건으로 다 씹어먹을 수 있어요.
뭐지? 빨리 말해.
이렇게 건물이든 유닛이든 다 이런 식으로 one turn 한방 컷을 할 수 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어서 말해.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자, 애들 오죠?
금방 도착할 거야.
애들 오죠? 자, 이 스킬 써서, 자, 구속의 파동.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에너지 충분치 않음.
아, 구속의 파동이 아니지. 자, 파멸의 소나기와 에너지 폭발로 다 죽여버리면 된다.
대담하게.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서 군락을 업그레이드하고 히드라리스크 덴 지어줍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 동화오라가 좋은 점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예, 자원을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아군한테도 확실히 좋은 스킬이다 이겁니다. 약간 케리건도 어떻게 보면은 좀 자원 최적화라든가 좀 tech tree 올리는 속도가 좀 느리긴 한데 그만큼 케리건이 어떻게든 커버가 된다 이거다.
답이 필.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자, 왕복선 오죠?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그 전에 주변을 이런 식으로 일단 청소를 해두고, 어, 오케이.
에너지 부족함.
군락 다 완성됐네요. 그럼 이 타이밍에 자, 업그레이드 건물, 이 진화장 세 개를 건설해줍니다.
뭐지?
그리고 나중에 hatchery를 총 여섯 개를 짓고, 그리고 땅굴망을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지으면은, 예, tech tree 건물은 다 짓는 겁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말해. 말해봐라. 뭐지?
자, 오죠?
빨리 말해.
자, 에너지 폭발로 다 죽여버리고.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좋았군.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야, 공세가 지금 내 쪽으로 오는데, 야, 안 돼!
우리에겐 나 말해봐라.
내 거 죽이지 마라! 안 돼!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불사 좋았짱!
이 싸움의 끝에 한 발짝 더 가까워.
오!
대군주 부족함.
<laughs> 고마워!
어서 말해.
에너지 부족함.
<laughs> 오, 귀한 패널을 나를 위해서 사용해줬어. <laughs> 아주 고맙구만. 어이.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자, 업그레이드도 다 쭉쭉쭉 해주고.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마스터힘 덕분에 어, 업그레이드 비용이 싸서 아주 좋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자, 그리고 이쯤에서 hatchery 세 개를 더 건설해 줍니다.
변이 완료. 군단이 진화했음. 변형됨. 군단 변이됨.
어서 말해.
변이 광물 부족함.
자, 이제 히드라리스크를 뽑을 차례가 됐다 이겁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다른 왕복선 오기 전에 일단 이 지역을 다 청소를 해주고.
이건 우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진화 완료.
오케이.
뭐지? 뭐지?
군단이
이쪽은
빨리.
진화했음.
아마 그 은폐 유닛 아마 있을 텐데 아닌가? 맞나?
변이 완료.
기억이 안 난다. 오랜만에 해가지고.
나는 군단.
일단 다른 애들 어, 에너지 폭발로 정리시켜주고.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아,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거기는 너가 알아서 수비하지?
까마귀.
자, 그러면은 저는 이
변진화 완료.
난 계속 찾아.
왕복선 다 이렇게 죽여버리면 됩니다.
에너지 충분치 않음.
왕복선은 그냥 케리건 하나로도 돼요.
대담하게.
예.
군락지가 에너지 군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아, 뭐야, 또 공격하고 있어? 아이, 뭐야 자꾸. 왜 자꾸 내 거만 때려, 변태들아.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진짜 너무하네.
어딜 달아나려고.
아, 내 거 좀 그만 때려!
말해봐라.
진짜.
말해.
<laughs> 또 내 거에다 패널 써줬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laughs> 어, 고마워, 고마워.
좋다.
<laughs> 패널 써줬어.
지켜냈어.
아, 맙소사.
<laughs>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아, 진짜. 뭐 자꾸 한 마리 한 마리씩 자꾸 뭔가 새어나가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타이밍에 자, 땅굴망을 여섯 개를 지을게요. 넷, 다섯, 여섯.
하고 싶은 말이라도 어서 말해봐라.
아까 소개하면서 말씀드렸지만은 감시군주를 이제 detector로 써도 되긴 하는데, 어, 저는 오메가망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지? 뭐지? 여왕이 듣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 어서 말해. 말해봐라.
detector 기능도 있고 몸빵도 되기 때문에 예, 여러모로 훨씬 좋다고 생각해요.
뭐지? 뭐지? 빨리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봐라.
광물 더 필요함.
자, 이제부터는 예, 히드라리스크로 예, 몰빵을 하면 됩니다.
뭐지? 어서 말해. 말해봐라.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자, 왕복선 오기 전에 여기 일단 다 뚫어버려야지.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있다. 움직일 준비를 해라. 말이라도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뭐 은폐 유닛이 어디서?
탐지기가 필요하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오케이, 찾았다, 이 개새끼 이거.
뭐지? 뭐지?
다크템플러 샹놈 새끼야!
말해봐라. 말해.
어디 말이야, 내 히드라리스크를 죽이려고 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
여왕이 듣고 있노라.
자, 오메가망 완성됐죠? 그러면은 이제 곳곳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 스타크래프트 원 유저면 나이더스 커널 아시죠?
대담하게. 어서 말해.
어, 그거랑 이제 비슷한 용도인 걸로.
말해봐라.
자, 보시면 오메가벌레 이 탐지기 기능, detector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뭐지? 뭐지? 빨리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자, 이제 업그레이드도 다 했고 히드라리스크도 어느 정도 쌓였으니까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이제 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음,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자, 오메가 벌레로 어, 아주 빠른 기동성.
어서 말해. 뭐? 말해.
야, 개편하다.
하고 싶은 말 뭐지?
<laughs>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자, 자원동화 아주 쏠쏠하고요.
하고 싶은 말이라도. 답이 뭐지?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말해. 말해봐라.
어, 너 벌써 러쉬 가는구나. 오, 나 그럼 반대쪽 가야지.
뭐지? 어서 말해.
자, 오메가 벌레로 들어간 다음에 너네 이쪽으로 나와라. 그렇지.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자, 이제 나도 슬슬 러쉬를 가볼까?
답이 필요. 말해봐라.
어? 자, detector 뽑고 가자 가자 가자.
뭐지? 빨리 여왕이 듣고 있노라.
케리건 같은 경우는 이제 컨트롤을 어떻게 하냐면 이런 뭐 건물, 방어 건물이라든가 아니면 상대 이제 마법 유닛 같은 거를 먼저 에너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폭발로 죽이는 식으로 하면 됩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이제 상대 그냥 일반 공격 유닛은 그냥 히드라가 알아서 정리하고 약간 좀 센 애들이 나온다, 아니면 마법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리 어서 말해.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유닛이 나온다 이럴 때 예, 케리건을 이용해서 그냥 바로 이렇게 정리를 해버리면 돼요.
뭐지? 답이 필요.
자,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좀.
에너지 군락지가
적대적 병력 발견.
어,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어디야? 여기냐?
난 계속 찾.
근데 왜 사도밖에 없어?
말해봐라.
왜 사도밖에 없음?
군단 병력이 동맹 병력이
이렇다는 것은 이 반대쪽에 아마 공세가 또 온다는 건데?
여기까지 와.
맞네, 맞네, 맞네. 아이고, 거대 혼종이 두 마리가 왔어. 마, 나 저그의 여왕이야, 빠세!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빨리.
아, 나 이런 샹놈의 혼종놈의 새끼.
어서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어디 말이야, 여왕님이 가는 길에, 어?
뭐지? 말해.
으, 건방진 새끼놈의 새끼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잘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자, 이제 여기 차원로 쪽에 있는 상대 이제
지킨 보람이.
말해.
기지를 다 쓸어버리면 됩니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굳이 여기를 안 밀어도 되긴 하는데 그냥 차원 여기 발사대 쪽으로 가가지고 상대 이게 뭐야 그 왕복선을 미리 파괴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해. 뭐지?
그냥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편해요.
여왕이 듣고 있노라.
그리고 여기다가도 이 오메가방을 계속 이렇게 설치해주고, 자, 여기 발사대에서 이거 왕복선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가서 미리 부시는 것이 아주 편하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꽤 빠르긴 하지만 우리보다 빠를 순 없지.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자, 이렇게.
우리에게 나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서 말해.
자, 이쪽에 왕복선 다 부셨으면은
군락지가 직접
어, 일단 여기 소환하고 이쪽으로. 자, 이것이 예, 오메가망의
답이 필요해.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아주 큰 장점이다. 먼 곳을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매혹적이야.
뭐지? 빨리 말.
자, 업그레이드 다 했고, 히드라만 쭉쭉 뽑아냅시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빨리 마음 단단히 먹어라.
뭐야, 공세 왔다.
적군이 다가온다.
야야야야, 내 거 건물 부시지 마, 새끼야. 어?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뭐야 뭐야, 케리건 뭐하니?
말해봐.
어,
답이 필요해. 뭐지?
케리건 뭐하니? 이거 야, 야, 얘네가 내 거 부시고 있잖니.
싸움이 시작된다.
야, 빨리 가서 안 죽이냐? 어?
공격받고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자식이 거대 혼종놈의 새끼가 말이야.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어?
말해봐.
건방진 새끼. 자, 이제 다시 다 부시러 갑니다.
여기까지 왔고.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아, 뭐야, 저쪽에서 와? 아이, 잠깐만. 그러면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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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가, 다 들어가! 그리고 나서 뭐야, 벌써 다 정리했어? 야, 내가 하려 했는데 왜 네가 먼저 해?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에헤이.
빨리 움직여라.
어허, 이 친구 혼자서 그냥 할 거 다 하는 친구구만.
목표가 살아나게 둬서는 안 된다.
어이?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자, 이렇게 되면은 이쪽 가운데 발사대를 제거하러, 예, 정리 좀 하러 가겠습니다.
적을 제거했다. 뭐지? 빨리 말해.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빨리.
자, 이렇게 싸그리 밀어버리면은 이제는 그냥 편하게 플레이해도 된다.
뭐지? 말해. 하고 싶은 말. 여왕이 듣... 어서 말해. 말해봐.
안됨. 군락지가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야, 공세 날라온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서 안 돼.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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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가!
공격받고 있음.
자, 이쪽 공세, 예, 막으러.
병력이 전투
앙, 궁극기 빵야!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하고 싶은 말이라도.
<laughs>
답이 필요해.
이건 아직 일부에 불과합니다.
오, 패널 써줬어. 굳이 안 써도 되는데. <laughs> 아무튼, 아, 아주 thank you.
여기까지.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패널 thank you. 자, 그리고 상대 detector 유닛 나오는 거 대비해서 오메가 벌레도 이런 식으로 하나 하나씩 깔아줍니다.
뭐지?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보너스 전부 다 완료했고요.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 이제 발사대만 이제 정리하면 되거든요.
잘해주었다.
자, 그러면 이, 트, 이 타이밍에 병력을 두 갈래로 갈라놓겠습니다.
목표가 살아남았다. 싶은 말이라도. 나는 군단이다.
자, 여기는 히드라만. 그리고 이쪽은 케리건 플러스 히드라.
있음.
여기는 뭐 이제 히드라만 있으면 돼요. 야, 시원시원하다. 야, 공격하는 거 봐. <laughs> 공격 개 잘하네. 야, 야, 발사대 둘러싸, 발사대 둘러싸. 자, 나와라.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뾰뾰뾰뾰뾰뾰. 뾰뾰뾰뾰뾰뾰. 야, 혼종이든 뭐든 그냥 다 씹어먹어버려. 어, 여기도 나오네?
자, 왔죠?
아몬이 차원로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자, 에너지 폭발로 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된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야, 이쪽 빨리 정리 안 하냐? 어이? 오케이, 다 됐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케리건 삼위신으로 공허의 출격 맵을 클리어를 했습니다.
특공대 친구들은 이걸 갖고 두고두고 뭐라고 하겠지.
그냥 나는 저그 할 때 히드라밖에 안 뽑아서. <laughs> 아무튼 클리어.